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LA에 왔어요.
와,
짚고 넘어갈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어떤 거죠?
Leehan's blonde hair.
Oh my god.
예.
It's so pretty. It's so pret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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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희가 케이콘을 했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반응이 진짜.
상당합니다.
근데 진짜 생각보다 더 많았어요. 원더가 저희가 데뷔하고 나서는 LA를 처음 오게 됐던 건데 생각보다 너무 많고 확실히 에너지가 남다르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걸 느꼈습니다. 제가 NBA를 보면서 골 같은 거 들어가거나 덩크 한 번 이제 딱 찍으면 이제 와우 하는 그 있잖아요.
아, 네,
전 그 열기를 제가 공연을 하면서 비로소 느꼈습니다.
There's something. Whoa, whoa. <laughs> LA. Yeah!
여기는 밤이어서 오늘 조금 조용히 라이브 방송 진행해보겠습니다.
그냥 chill한 느낌이에요. cozy한.
LA.
차분한.
근데 아마 저희 그 뭐지?
여러분 왜요?
보신 분이 계시고요.
네, 말씀하세요.
네, 아마 다 보셨겠죠?
아니, 운학 씨가 이 라이브 화면으로 보니까 지금 하의실종이신데요.
<laughs> 진짜요?
바지 좀, 바지 좀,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 바지를 좀 내려주세요.
그러면은 이게 바지가 내려도 왜냐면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바지가 너무 짧다고요.
아니, 바지가 뭐냐면 이거 바지 뭐냐면 이거 할 거예요.
이걸로 뭐 가리든지 하시라고요.
가리려고요. 그래서요. 네.
네, 이렇게 하고 계세요.
좋습니다. 어우, 제가 살면서 이렇게 <laughs> 네, 바지를 가려보죠.
네.
저랑 재현이가 지금 살짝 좀 목감기가 걸렸어요.
아니 저한테 옮았어요, 성호 씨가.
근데 그거는 뭐 전 모르겠어요.
미안하오. 미안하오.
제가 옳은 건지 그냥 원래 있었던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 괜찮습니다.
<laughs> 아, 미안하오. 미안하오.
근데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가는 곳마다 에어컨이 틀어져 있어서
아, 맞아요.
맞아요.
계속 왔다 갔다 온도가.
그래서 지금 말을 조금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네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웃겼던 게 약간 그저께부터인가 목소리가 계속 이랬거든요. 근데 이게 MC를 봤잖아요, 제가.
<laughs>
왜요? 웃겨요?
아니, 미안해요. 아니, 웃겨서 우는 게 아니라요.
아, 목소리가 웃겨요? 왜 웃었어요?
아니, 형, 여러분, 아니, 제가 재현이랑 같은 방을 쓰거든요. 아, 근데 아침마다 목소리가 어떻게 되냐면은 장난 아니에요.
아, 근데 이제 아침 자고 일어나면 목소리가 이렇게 돼가지고 야, 운학아 나가야 돼, 일어나야 돼.
아니, 한 옥타브가 내려가 있어요.
뭐야, 나 일어나. 저희 케이콘 그 본 무대 M 카운트다운 무대 리허설 했던 날 제가 <laughs> 무대 리허설을 하는데 제가 앞에 멘트를 쳤잖아요.
네. 네. 네.
그 LA Screaming Louder 하는데
맞아요.
LA screaming louder.
리허설 하는데 LA scream louder <laughs> 이랬거든.
<laughs> 아, 나 그때 진짜 너무 웃겼어. 그때 진짜 너무 웃겼어.
혼자 What's up? 너무 웃긴 게 리허설 하다가 내가 음이탈이 나잖아?
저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그럼 눈을 마주치면 보통 웃는다?
맞아.
운학이는 어떻게 하고 있는 줄 알아? 형 괜찮아요? 형, 형. 무대 끝나고 형 마음이 안 좋아져? 괜찮죠?
아니 뭐냐면, 재현이 리허설 끝나보면 딱 이 표정으로 있어. 그 목이 아픈 상태에서 리허설 끝내잖아요. 재현이 딱 이 표정으로 있어요.
뭐 아무튼 근데 뭐 결론적으로 말하면 저희가 목이 안 좋았지만 그래도 별 탈 없이 어제 오늘 무대를 잘 끝냈다.
걱정이 되니까. 근데 잘했어 무대.
재밌고 멋있게 잘
네.
근데 개인적으로 어제 무대가 진짜 마음에 들어요.
끝냈다.
어제 진짜
아, 네, 어제 진짜 잘했어요.
아니 다들 너무 잘했어.
네.
아니 거기가 딱 그 경기장이잖아요.
뭐야?
거기가 <laughs> 네.
거기가 딱 그 경기장이에요?
거기가 왜 저 어제 너무 약간 솔직히 말하면 흥분됐던 게 저 흥분을 막 그래서 리허설 때 그래서 형들한테 혼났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너무 흥분해서 제가 계속 앞으로 나가니까
맞아요.
엔드라인이 있는데 자꾸 신나가지고 앞으로 뛰어나가니까.
<laughs> 자꾸 앞으로 나가지고 <laughs> 야, 보다 흥분 좀 그만해 이래가지고 어제 너무 흥분했는데 뭐냐면은 거기가 제가 그 어릴 때부터 쭉 그 NBA를 봐왔던 LA 레이커스 홈구장이에요.
맞아요.
기승전 NBA거든요, 운학이.
<laughs> 아니 저는
오늘 지금 LA 왔다고 지금 기분 좋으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내가 NBA 있었을 때.
대화의 80%가 NBA예요 지금.
나 농구화 산 거 얘기해드려.
농구 선수였어요?
농구화 사고 태그 안 떼고 어제 리허설하고.
아 맞아.
아 맞아요. 농구화 사서 또 왔거든요. 농구화 사서 왔는데 농구 네.
크림택을.
<laughs> 네.
아 괜찮아요. 한 번쯤은 뭐 그냥 웃고 넘길 수 그냥 안 한 척하면 돼.
네, 그
<laughs> 네.
네, 택을.
태그를 안 떼고.
안 떼고 그냥 뭔지 아시죠?
네. 뭔지 아시죠?
<laughs> 자연스럽게 넘어가요. 자연스럽게.
리우야 아재 개그 해줄. 약간 뭔가 자판기처럼 약간 입력한 것 같은 거.
<laughs>
입력하면 나오시긴 하시잖아요.
아유, 그러진 않아요. 약간
아 아까 진짜 재밌는 거 하나 있었는데.
와, 나 그거 오랜만에 인정하는 리우 그거였는데. 아, 그거 안 돼. 아, 그거 안 돼. 아, 그거 안 돼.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 그거 안 돼.
안 돼요?
그거 안 돼.
아 그거 안 돼?
아, 그거 안 돼.
비방용이에요?
아, 그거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거 안 돼.
뭐 이상한 건 아니잖아.
아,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여러분들 일단 진짜 이상한 건 절대 아니고요.
아, 웃어. 네, 연상한 거 아니고.
네.
하다 마는 게 어딨어. 여기 있네.
<laughs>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깜짝 놀랬다.
놀랐다.
깜짝
짝 놀랐다.
놀랬어.
아, 네.
짝 놀랐다. 한 바퀴 더 쉬어줘야 돼.
아.
네.
형돈이가 깜짝 놀라더라. 깜짝 놀라. 어? 깜짝 놀라더라. 깜짝 놀라. 깜짝.
근데 저 오늘 리우한테 아재 개그로 칭찬받았습니다. 리우가 저한테 이랬어요.
칭찬 받을 게 없었는데요 오늘?
너 방금 좋아하는데? 이렇게 아까 이랬어요.
아,
<laughs> 이한이가 저녁 메뉴 고르다가 근데 여긴 감바스 같은 거 없나? 그랬는데 제가 간은 다 봐서 주지 않을까? <laughs> 이러고.
<laughs> 이게 좀 괜찮았어요.
와.
아, 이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말이야.
네.
오늘 뭐 먹었지?
네, 오늘 많이 드셨어요.
<laughs> 아, 오늘 아침부터 쉽지 않았어요.
<laughs> 아침부터. 아니 제가 운학이가 어제 아침에 아침 못 먹고 나와가지고 애가 계속 배고프다 배고프다 리허설 때 계속 그러더라고요.
배가.
그래갖고 제가 오늘 4시에 일어나가지고 6시에 룸서비스 오게끔 그 예약을 해두고 잤어요.
아니 재현이 형 진짜 코미디인 게 뭐냐면은 <laughs> 아니 들어오자마자 일단 뻗어요.
왜요?
메이크업도 안 지우고 <laughs> 일단 뻗어요. 그리고 저도 근데 어제 같이 뻗긴 했어요.
네, 기절했죠.
그랬다가 이제 6시가 만약에 출발이야. 4시에 일어나서 씻고 그때 이제 화장 지우고 씻고 준비를 동시에.
맞아요. 4시에 딱 일어나자마자 바로 룸서비스 전화해가지고
네.
네.
운학이 밥 먹이겠다는 일념 하나로, 심지어 오늘 아침
네.
아침에 빵 먹고 나왔죠.
운학이 아침 12만 원어치 시켜줬습니다.
그걸 다 먹었어요?
<laughs>
아, 눈 뜨자마자 그게 들어가는구나.
호텔이 네.
야.
일단
좋더라고요.
인체의 신비.
<laughs> 이제
크루아상 2개, 그 다음에
와플.
Black Forest ham, 그 다음에 와플 시켜주고.
Yep. And egg scramble.
와, 넌 진짜 million dollar baby야.
Scramble.
나 진짜 million dollar baby야.
<laughs> 근데 운학이가 아침에 <laughs> 진짜 웃긴 게 처음에 계속 식빵만 발라 먹더라고요. 내가 그래서 너 이거 와플 너 먹으라고 시킨 거야, 먹어. 그랬더니 갑자기 먹어요 하니 우와! 진짜 맛있다. 이거 뭐예요 형? 뭐예요?
그래서 솔직히 이게 저희가 나올 때 이게 좀 촉박하게 먹었잖아요.
아 그쵸, 촉박하게 먹어요.
한 20분 만에 다 먹었잖아요. 근데 와플 한 두 개 정도, 두 조각 정도 남은 거예요. 딱 이제 나가야 되는 시간인데 너무 아까운 거예요, 두 개가. <laughs> 그래서 바로 입에다가 바로 그냥 두 개 바로 꽂고 <laughs> 바로 꽂고 나왔죠.
아, 그거 나 그거 얘기해주면 안 돼요? 이한 씨? 아, 아니다. 아, 아니다.
너 오늘 되게 왜 그래?
아니, 전 그 운학이
너 왜 이렇게 번잡스러워?
번잡스럽다고요?
저 운학이 캐리어 그
와, 그 사건, 와! 이거 말해봐라.
얘기해달라고 하고 싶었는데.
말해봐라, 이거.
이거 말해봐라.
캐리어 사건 말해봐라.
딱 얘기해.
진짜
아, 그거,
하지 말자고 하면
재밌긴 해.
아, 근데
근데 솔직히 이거 진짜 재밌긴 해.
안 할게.
말해.
아니 제가 딱 제3자였잖아요.
아, 그거,
운학이랑 저랑 LA에 도착을 해가지고 제가 누워서 잠에 들었어요 이제.
아, 근데 너도 똑같아. 미안한데.
내가 뭘 똑같다.
똑같아.
아이, 들어봐,
야,
근데
들어봐.
뭐냐면은
참새 미쳤어.
아니 말도 안 했는데 뭘 똑같아야.
제가 딱 시작할게요. 제가 딱 처음부터 딱
아, 이거.
아, 근데 이거는 운학이가 한 것까지 같이 똑같이 얘기해.
말씀드릴게요.
아, 오케이.
똑같이 얘기해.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얘기해줄게.
아니, 당연하지, 당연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관없어, 나.
먼저 이한이랑 태산이가 저희 방에 와서 운학이 옆에 누웠어요.
네. 네.
아니.
그 상태로 이제 약 1시간 정도를 안 가기 시작합니다.
아니, 1시간 아니에요. 정확히 짚어.
한 시간이야.
아니, 그래요?
한 시간이야.
제가 딱 설명드릴게요. 1시간을 누워 있었어요.
네.
운학이가 좀 눕게 가라고 이제 땡깡을 부리기 시작을 하죠.
근데 뭐 한 시간 동안 뭐 했는지도 알려줘야지. 밥 기다리고 있었잖아.
밥 기다리면 그냥 누워서 잤어요. 1시간 뒤에 밥이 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태산이가 나 밥만 먹고 가겠다.
네.
나 이 방에서 밥만 먹고 갈게.
네.
근데 밥을 다 먹으니까 마음이 바뀐 겁니다.
안 가기 시작해요. 방 안에
여기서 이제 안 가요.
네.
돗자리를 펴요.
그래가지고 태산이가 너가 내 방 가서 뭐 있어? 그러면서 카드키를 줍니다.
아.
아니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아, 운학아, 너가 밖에 캐리어 왔다고 하니까 너가 캐리어 우리 방에다가 넣어놔주면은 내가 내 방 갈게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이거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난 절대 안 한다. 그래가지고 내가 아, 나 형 방 가서 자겠다. 형 자고 있겠다. 형들 여기서 있어라 해가지고 제가 형 방 갔는데 그 다음에 사건이 발생됩니다.
아, 그랬죠. 맞아요. 그리고 갖다 놔주고, 그래서 태산이가 이제 태산이랑 이한이가 아예 갖다 놔줬어요.
네. 그걸 갖다 주긴 했어요. 근데 진짜 착하네요.
그래서 태산이랑 이한이가 방으로 이제 거기서 이제 합의를 보고 돌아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사건이 시작돼요.
사건이 시작돼요.
운학이가 이제 이제 갔네 하고 방에 들어와요. 제가 자고 있었거든요. 갑자기 운학이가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어! 내 캐리어 어디 갔어? 얘네가 오면서 운학이 캐리어를 갖고 온 거예요.
아.
그러더니 갑자기 김운학이 이 사람들 안 되겠네 하더니 막 뛰어나갔어요.
네.
그러더니 이한이랑 태산이 가방을 갖고 옵니다.
음.
이거를 셋이서 한 2시간 동안 했어요.
아. 아.
아니 이게 히스토리가
형 몰라. 제대로 된 걸 몰라.
뭐 어떻게 됐어요?
형이 한번 부르줘요. 나 기억이 잘 안 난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내가 운학이 캐리어를 들고 나와가지고 우리 방에 옷장 같은 곳에 살짝 넣어놓고, 근데 운학이가 딱 바로 이제 알아차리고 들어와가지고 형 빨리 캐리어 줘요 했는데 성호 형 방에 있어 라고 했는데, 아 왜 그걸 성호 형 방에 둬요 하다가 우리 방에 들어와서 얘가 이한이
어. 내놔요 이랬는데.
동현이 형 캐리어를 제가 들고 옵니다, 방에.
캐리어를 들고 훔쳐가지고 도망간 거야.
내가 그래서 운학이한테 캐리어 그거 그냥 가지라고 했어.
<laughs>
안 줘도
도망갔어.
네.
되니까 가져가라고 해서.
도망갔어.
도망갔어. 그래서 도망갔는데 이제 얘가 내 캐리어 주면은 형 죽였다 했는데, 아 난 상관없어.
도망갔어.
이제 동현이는 나는 내 캐리어 있어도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 아니 약간 이렇게.
그러다가 이제 계속 추격전 하다가 동현이가 어떻게 자기 캐리어를 찾았는데 한 3시간 동안 캐리어는 저희 방 안에 있었거든요.
아, 진짜 웃겼어요.
근데 운학이가 3시간 동안 몰랐어요.
못 찾았죠.
그래서 장난으로 이제 그래서 내가 너 캐리어 헬스장에 두고 왔다 라고 말을 하니까, 아 그걸 헬스장에 두고 오냐 해가지고 같이 헬스장까지 내려갔어요.
예, 그래서 내가 처음에는 태산이 형한테 형이 들고 와라.
진짜
아니 내가 왜 가야 되냐. 근데 약간 이걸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앙탈 부리는 거예요.
앙탈을 부리고 갔어요?
그래서 사실 같이 운동을 하려고 헬스장에 데려간 건데 운학이가 저희 방 키를 이한이한테서 훔쳐가지고 도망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 근데 진짜 웃겼던 게 나는 이 사건에서 가장 짚고 넘어가야 될 사건 중에 하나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뭔데요?
이한이와 너의 영상통화야.
<laughs>
이게 진짜 레전드야.
이게 뭐야?
아니, 갑자기 이한이한테 영상통화가 와요.
갑자기 동현이 형이 영상통화 저한테 옵니다.
운학이가 그래서 받았어요. 이한이가 가방 갖고 와.
야, 난 진짜, 아니, 딱 말투 이거야.
내 캐리어 갖고 와.
딱 말투 이거야. 아, 난 진짜 난 아무런 관련이 없어.
아, 맞아. 이한이가 야, 한태산이 다 했다니까?
<laughs>
넌 아무런 관련이 없어. 그랬더니 근데 운학이가 형도 같이 작당모의 했잖아.
난 옆에서 그냥 보고만 있을 뿐이야. <laughs> 이랬는데
똑같은 놈이야.
아, 갑자기 방관을 했다면서.
아, 맞아. 그랬더니 이한이가 몰라, 그럼 알아서 해. 나 네 가방 갖다가 나 이제 너 안에 있는 속옷부터 옷까지 다 입을 거다. 그랬더니 얘가 응, 비밀번호 걸려있어서 못 열어 형.
나 여기에 니거 다
그랬더니 얘가 유튜브에서 볼펜 갖다 따는 법을 배우겠대요.
<laughs> 유튜브에서. <laughs>
운학이가 종민이 키를 훔쳐가지고 도망갔잖아요. 근데 얘도 우리를 방에 못 들어가게 하려고, 근데 그래서 30분 동안 밖에 있었어. 호텔 복도에 김운학을 기다리면서.
맞아. 아니 거기서
심지어 30분 동안 슬리퍼 신고.
근데 그래서 운학이가 내가 그래서 솔직히 말해주지.
호텔 복도에서.
나 이제 방에 들어가야 되니까 운학아 진짜 솔직히 말했을 때 형 방에 있다. 아까 한 3시간 전부터 형 방에 있었다라고 했는데 내가 그걸 안 믿기 시작한 거야.
<laughs> 아, 계속 계속 거짓말 쳐가지고.
진짜 제대로 가져올 때까지 난 형 방 문 안 열어줄 거다 했는데, 아니 우리 방에 있는데 우리 방 문을 열어야 네가 캐리어를 찾을 수 있다니까 하니까 그걸 안 믿는 거야.
네. 네.
그래서 한 15분 정도 더 있다가 결국엔 열어주고 찾고 갔죠.
근데 그것도 진짜 웃긴 거예요.
아 진짜 미쳤네 다들.
<laughs> 방이 화장실 있는 거예요.
아, 진짜.
화장실 있는데 저 화장실 캐리어 아 여기 있었네 하고 들어갔어요. 근데 둘이서 문을 잡고 내가 화장실 갔어.
너무 화장실 너무.
야 열어달라고.
여기서 여러분, 여기서 진짜 활용점정은 뭔지 아세요? 제가 왜 이 싸움에 끼지 못했는지 아세요? 같은 방인데도 불구하고 캐리어를 잃어버렸습니다.
아, 형 캐리어, 형 캐리어.
저 그래서 저 지금 LA 온 지 3일 됐거든요?
다음날에.
저 오늘 아침까지 의상만 입고 있었어요.
아.
계속.
네.
그래서 사실 재현이가 진짜 주인공이에요.
아
제가 잃어버린 건 아니고 뭐 공항에서 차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받아왔어요.
네.
그래서 아니 없어요, 저만 캐리어가.
맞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뭐 운전팀 선생님들한테 저 캐리어 어디 갔냐 그랬더니 아 재현 씨 좀 죄송하지만 모르겠습니다.
진짜 조금만 기다려요 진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재현 씨 조금만.
아, 진짜.
에? 캐리어요? 저 뭐 옷이랑 뭐 진짜 뭐 속옷이랑 뭐 그러면 뭐 칫솔이랑 다 어떡하나요? 사다 드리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진짜로.
이게 진짜로 이게 예, 진짜
근데 이게 이동 과정에서 누락됐어 갔어가지고 찾았어요 결국에.
네.
진짜.
알았어요.
네. 듣기로는 공항에서 저희 의전팀 분들 다 픽업을 다 했는데 공항에서 숙소로 오는 과정에서 뭔가 약간 착오가 생겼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캐리어 찾았습니다.
뭐 아무튼 뭐 방금 이야기의 뭐 종점은 재현이었고요. 참 많은 일이 있었네요, 여러분. 네.
아 너무 웃겼어. 아 진짜 웃긴 얘기도 더 많은데.
여러분 근데 진짜 이게 지금 하자면은 저희가 지금은 뭐 지금 너무 피곤하니까 그러면 좀 자고
네.
네.
나중에 한번 더 많이 풀어드릴게요.
나중에 또 보시죠.
뭐 김운학 아침에 자고 있어갖고 제가 이러고 자고 있어갖고 꼼짝마!
네.
넌 보위됐다! 경찰이다 이랬더니 얘 갑자기 이러고 자다가 <laughs> 영상도 찍었거든요, 여러분.
아니 저는 이게 일어나서 형이 그랬다는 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이것도 이 영상도 제가 나중에 또 올리고 이렇게 할 테니까.
나 그만, 나 웃을수록 목이 가요. 저 목이.
그걸 올려도 된다고?
아니 그건 너무 웃겨.
아 이렇게 얼굴에 스티커만 붙여갖고 올리기로 했어요.
아니 진짜
스티커 안 붙이면 안 돼요.
아티스트니까 막 보호해야지 보호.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그 영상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진짜 귀여워요.
아 진짜, 진짜 웃긴 얘기 많았는데 나중에 한번 얘기해 봅시다.
네, 진짜 하나 하나 다.
좋아요. 나중에 하시죠. 나중에 하시죠. 아, 목이 가고 있어요.
상혁이 형이랑도 있었는데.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목이 가가지고 아까 리우랑 차에서 얘기를 했거든요.
웃을수록 저요. 네. 네.
이렇게 목이 간 김에 이걸 즐겨야겠다.
네.
성대모사를 몇 가지 준비해왔습니다. 이제 축구 게임 좋아하시는 남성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네.
F로 시작하는 게임을 딱 켰어요.
네.
아, 개인기 타임이에요 이건.
네.
축구 게임.
EA Sports to the game.
EA Sports to the game.
이거 제가 제일 잘하는 거거든요.
네. EA Sports to the game. 이거랑 그다음에 이제 Volkswagen.
아, 잠시만요.
아, 솔직히 말해 이건 맥주 광고인데. 운학이 잠깐 기다려주세요.
아, 네.
뭐 광고니까.
네, 광고 그냥 광고 목소리예요. Asahi Super Dry.
Asahi Super Dry.
이렇게 살짝 준비해봤습니다.
아, 근데 저희가 또 LA 배경으로 그거 한번 찍기로 했잖아요. 선글라스.
아, 와, 진짜 그게. 아, 이거. 아, 끝내야 되는데 이거.
몇 가지 얘기하는 될지 안 될지도 몰라요.
어디까지 얘기해야 돼 이거. 아,
네, 이게 찍고 나서 그 behind를 푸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참고로 저도 바이올린 연습하고 있습니다.
네, 무빙. 네.
서로 찍어주기로 했어요.
시간 때문에 한번 하기로 했습니다.
좋아요. 아무튼 저희 여러분 저희 LA에서 이틀 동안 너무 많은 일이 있었는데 나중에 또 기회 되면 풀도록 하고요.
LA에서 진짜 정말 많은 응원을 받아서 힘을 너무 많이 얻고 가는 것 같아요. 에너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어우, 이한 씨.
와우. 그럼 마지막으로
네.
뭐 어떻게 해볼까요?
그 운학 씨가 그러면 끝내세요.
제가 그럼 한번 그 레이커스 스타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운학 씨 맨날 엘리베이터 앞이든 복도든 어디든 계속 하던 거 있잖아요. 그 스텝 있잖아요.
스텝이요?
한번 해보세요.
스텝이요?
그 스텝 있잖아요.
진짜 저 진짜 나쁘지 않아요.
아니 갑자기 뭐만 하면 자꾸 스텝 연습해요.
오이.
네, 잠깐만요.
아, 왜냐면 농구하기로 했거든요.
잠깐만요.
빨리 빨리 안 껐어, 안 껐어, 안 껐어.
아, 또 잠깐만 또 끄게요? 하다가?
아!
저
마지막 이거 맞아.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안녕.
아, 잠시만요. 끄지 마요. 끄지 마요.
아니, 아 진짜로, 아니 진짜로 안 껐어.
아 진짜, 아 잠깐만 끄지 마요. 진짜.
그래, 아니 빨리 해봐.
자, 저 그럼 세레머니 한번 해볼게요. 세레머니.
응.
오케이 오케이.
제 좋아하는 선수.
세레머니.
아,
하고 step back으로 하나 넣었어. 자, 하는 거야, 하는 거야.
네.
하다가 jab step 하다가 차 스텝 넣었어.